컨설팅펌 출신 분들의 향후 진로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다양한 분야로 진출 가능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대표적인 사례들 몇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마 그 저희 이커리어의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예전에 저희가 아마 비슷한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그 영상이 지금도 찾아보시면 아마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때랑 내용이 또 조금은 달라졌을 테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은 뭐 가장 흔한 진로, 우선 그 컨설팅은 뭐 이건 이해도가 높으신 분도 있고 낮으신 분도 있으실 테니까 제가 먼저 말씀드려보면, 컨설팅에 입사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의 분들, 그러니까 한 제가 보기에 한 8, 90%에 해당되는 분들이 빠르면 한 2, 3년? 길면 한 10년 내에 보통 회사를 나오세요. 그래서 이제 다른 커리어를 밟아 나가시는 분들이 많고요. 일단은 그래서 컨설팅에 입사했을 때 진로라고 하면 뭐 비율은 적지만 일단 계속 컨설팅에 남아있는 것도 생각은 할 수는 있습니다.
음,
한 10% 정도이지만. 그래서 남아 계시게 되면 이제 소위 파트너라는 직급으로 이제 승진하시게 되는 거고, 되게 빠른 시간 내에 승진이 일어나게 되고요. 업무는 힘들지만 보통 이제 특정 산업이나 특정 주제에 전문성을 가진 파트너로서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 그 커리어 트랙이 하나 있고, 근데 이제 궁금해하시는 거는 남아있을 때보다 이제 나오고 나서 이제 진로이신 것 같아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뭐 가장 그냥 흔한 진로는, 뭐 흔하다고 해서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그냥 가장 흔한 진로는 소위 이제 인더스트리로의 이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주로 이제 대기업들 또는 외국계 기업의 전략이나 기획부서 또는 신사업이나 신시장, 그러니까 해외 시장과 관련된 부서로 이제 이직을 하시는 것. 아마 이제 대기업 다녀보셨으니까 잘 아시겠지만 이런 전략부서로 진입을 하는 것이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제 컨설팅을 거치게 되면 전략기획부서로 가실 수 있는 길이 이제 보통 좀 열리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진로를 선택하시는 것이 사실 과거에나 지금이나 그냥 가장 흔한, 가장 다수를 차지하는 진로이지 않나 싶어요. 근데 특히 그 MBB보다는 이제 MBB 아닌 컨설팅 회사를 다니셨던 분들은 주로 이 진로를 택하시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MBB 출신들은 또 어떤 진로를 많이들 택하냐를 생각을 해보면, 제가 이제 떠오르는 것들은 크게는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스타트업 업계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창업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초기 단계 스타트업 아니면 성장 단계 스타트업의 어떤 주요 임원급으로 이제 들어가셔서 회사를 성장시키는 사례. 이게 이제 risky한, 그 리스크가 큰 진로이지만 그만큼 리턴도 클 수 있는, 그 성취욕이 만족될 수 있는, 단순히 뭐 돈을 떠나서도 그런 진로이기 때문에 MBB 분들은 좀 그런 성취욕이 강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진로를 많이 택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능력적으로도 성장하지만 컨설팅에 있으면서 개인적인 브랜딩에도 도움이 되다 보니까 뭐 투자를 받거나 하실 때도 좀 유리한 측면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 진로를 많이 택하시는 것 같고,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도 알고 계실 많은 스타트업들이 컨설턴트 출신들이 창업을 했거나, 뭐 최근에는 아마 뭐 마켓컬리 같은 회사가 제일 대표적이지 않을까? 맥킨 출신 컨설턴트 분께서 창업을 하신 이런 회사들이 많이 있죠.
음.
그래서 이 분야의 진로가 MBB 출신들에게는 또 가장 각광받는 진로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 외에 또 생각나는 진로는 이제 투자자로서의 진로이고요. 뭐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주로 이제 private equity, 그러니까 사모펀드 또는 이제 뭐 가끔은 벤처 캐피탈, 근데 주로 이제 사모펀드 쪽의 진로가 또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진로입니다. 그래서 이 사모펀드들은 이제 기업을 인수하고 이제 매각하는 그런 굉장히 단순한 버전의 설명으로는 이제 그런 회사들이고, 이 회사들이 컨설턴트 출신들을 채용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좀 뭐 현실적으로는 컨설턴트라는 직업이 굉장히 매력적인 직업이긴 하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좀 악명 높은 것 중에 하나가 굉장히 긴 근무 시간, 강도 높은 근무 시간, 또 컨설턴트라는 이제 프로페셔널이 소위 이제 갑과 을의 관계라고 치면 이제 을로서 서비스업에 가까운 업무인데 반해서 이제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하는 쪽의 회사이고, 아무래도 이제 업무에 들이는 시간 대비 그런 보상이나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조금 또 더 클 수 있는 이런 직업이다 보니까 또 사모펀드 쪽으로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어요. 제 예전에 BCG 동료분 중에서도 또 뭐 그 이후의 분들 중에서도 이런 사모펀드 쪽의 진로를 선택을 하셔서, 그러니까 크게 보면 금융권이죠. 근데 이제 사모펀드 쪽으로 가셔서 어떤 투자 심사를 하시거나 심지어 이제 투자한 회사의 어떤 경영에 직접 참여를 하셔서 굉장히 젊은 나이에 어떤 뭐 대표로서 회사의 기업 가치를 키운다든지, 그래서 나중에 매각을 통해서 그 차익의 일부를 본인이 가져가시게 되는. 그래서 뭐 여러분이 알고 계신 뭐 한국 회사로 치면 뭐 MBK라든지 IMM 같은 이런 사모펀드들 보시면 이제 컨설턴트 출신들, 특히 이제 MBB 출신들이 많이 있다, 이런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진로가 가장 좀 주된 진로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